잠깐 쉬었다 갈까요? 다음 손님 오기 전에 외모 점검 좀 해야지. 어, 요즘에 이렇게 늙어가는 것 같지? 어, 주름도 있고. 야, 얼굴이 처지니까 이게 눈꺼풀도 처지고 분위기도 처지고 그냥 다 처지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그럴 줄 알고 동자를 위해서 내가 준비했어요.
야, 와, 야, 이거 봐봐. 예, 봐봐, 봐봐.
와, 눈꺼풀이 확 올라갔네.
어, 아, 이게 당겨진 거 봐봐.
어,
야, 야, 야.
어, 돈살도 정리가 될 것 같아.
어, 얼굴도 올라가고 기분도 올라가고 출연료도 올라갈 것 같아.
어, 어.
어. 이거를 먼저 턱부터 그냥 붙인 대로 이렇게. 우와. 어, 아프지도 않고 그냥 부드럽게 당겨져. 와. 이렇게 관리하면 얼굴도 작아지고 되게 좋을 것 같아. 어, 어, 어.
아니, 이거 잠깐만 해도 확실히 다르네. 집에서 좀 꾸준히 써봐. 어.
자, 이어서 다음 손님 한번 불러볼게요.
자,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음. 어서 오시게.
네, 안녕하세요.
이름?
홍민기입니다.
홍민기.
서른아홉이에요.
뭐해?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 네.
음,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제가 사실은 작년 딱 이 자리에서 그 두 보살님들의 두 보살님들의 솔루션을 받고 이제 얼굴을 고쳐갖고 왔습니다.
어, 어, 너,
얼굴을 고쳐갖고 왔습니다.
어, 어, 너,
너, 저 해남?
너 걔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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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 예, 예, 저, 저기, 저기, 저, 우리 기사분인데, 턱이랑 이런 거.
어. 몰라, 그때 얼굴이 기억이 안 나니까.
어.
기억해 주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나는 그때 얼굴 기억이 안
아, 나는,
네.
나는데?
나는 살짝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냥 그 느낌만 있었는데.
진짜? 나는 전혀 처음 보는 사람인데? 야, 니, 네가 애였구나. 이야, 정말 진짜.
소개팅 나갈 때마다 다 까여요. 사, 오십 번 했는데 다 까였어요.
너는 왜 까였다고 생각하니?
그냥 좀 약간 핵노잼 같은 느낌?
오히려 말은 재밌는 축에 껴.
네. 네. 제가요?
어.
삼십팔 년 살면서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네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네 스타일이.
네. 네.
우리가 딱 봤을 때 네가 인상이 살짝 눈도 날카롭고 무서운 눈이고, 그다음에 너 지금 부정교합 있잖아.
무서울 수 있어.
아, 예, 예.
어? 이거 고민이지.
예.
고민인데 그거를 내가 볼 때 굉장히 신경 쓸 것 같아.
운동도 해서 몸도 좀 마르고 헤어스타일도 한번 관리를 받아보고 딱 해서 변화하는 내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라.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
알겠습니다.
우와, 환골탈태를 이럴 때 쓰는 거.
진짜로 해갖고 왔습니다, 제가.
와, 잘했다 근데 야.
잘했네.
<laughs> 야. 어.
지금 어 이는 아직도 교정 중이고,
네, 이제 교정한 지는 이제 한 두 달 됐고요.
어
저 양악 수술을 했고, 네, 그 다음에 이게 쌍꺼풀, 예, 이제 눈매 교정이랑 이런 거 지방
양악을 했고, 했고,
야.
재배치.
그때 안경 썼었지.
네, 라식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필러도 맞고.
어
야, 티가 뭐 원래 이 얼굴인 줄 알았는데, 어, 나 잘생겼다. 어, 나
호, 호도했어?
코는 원래 제 거예요.
코는 네 거고.
네, 코는 이제 이, 이쁘다고 해서.
잘생긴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돈은 다 어떻게 어디서 났어?
아, 제가 이제 솔루션 받고 원래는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음. 마침 좋은 기회에 이제 바꿔줘 내 남자 맥미남이라는 그 런칭 프로그램을 이제
어, 우리 저 종국이가 하는 프로 뭐. 어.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연애도 안 하고 있는, 못 하고 있는, 네, 남자 홍민기라고 합니다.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어, 허리.
일단
시한폭탄에서 원픽으로 거듭난 내 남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거 다 그냥 다른 사람 아니에요?
네, 너무 멋있어지지 않았어요?
야, 진짜.
우와. 이야, 정말 진짜. 야, 너 그러면 빈손으로 왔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요. 제가 그거를, 아,
너 인생.
야, 너는 진짜 아주 뽕을 뽑네.
어. 아, 그래도 이렇게 출연해줬네.
어?
어. 야, 제이의 인생을 사는 느낌이겠네.
덕분입니다, 보살님들.
야, 요즘에, 야, 요즘에는 어때?
네.
다니면 반응이?
요즘에 일단은 그 친구들은 이제 누구세요가 처음 대답이고요. 처음 보면은.
아, 친구들 보고? 어, 그러네.
예, 누, 누구세요? 막 이래요.
어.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저 이제 물론 그때는 좀 붓기가 있었을 때지만은 친구가 저를 이제 좀 데려다 줬는데 친구는 알아보고 저를 못 알아보셨어요.
엄마가?
얼굴이 바뀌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laughs> 그래, 나는 아예 몰랐다니까.
입원할 때는 이제 제가 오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가니까 아예, 아예 못 알아보시고 너 이렇게 볼 때마다 너 턱이 점점 자라고 있었던 것 같다. 약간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 좀 약간 충격이었어요.
어. 음.
근데 이제 좋아하시죠, 어머니도.
어.
너는 진짜 우리 제작진하고 <laughs> 진짜 감사해라.
제가 네, 엎, 네, 엎드려
네 평생의 은인이다.
어, 진짜 멋있다.
절하겠습니다.
근데 왜냐면 뭐 그냥 그러면 어, 어 이럴 텐데, 야, 이거 완전히 그냥 영화 배우가 돼서 왔네.
덕분입니다. 네. 네. 아유, 아, 네, 감사합니다.
어.
하여튼 근데 어찌됐든 뭐 맥미남이 아니었으면 네가 못했을 거 아니야.
네. 네.
이거 지금 뭐 엄두를 못 냈을 거 아니야.
엄두를 솔직히 못 내서 그때도 말씀드렸을 것 같고 엄두를 못 냈을 것 같아요. 이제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근데 기회를 놓치고 싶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그 말씀 주셨던 것도 있지만 되게 간절했거든요.
그러면 붓기 딱 빠졌을 때 첫 거울로 네 얼굴 봤을 때 어땠어?
네. 네.
울었니?
네, 울었죠.
그치, 눈물 날 것 같아.
네.
어.
이 년은 괴로워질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옛날에는 거울을 보면은 아, 저도 모르게 한숨부터 나왔어요, 사실.
어때요? 기분이 어때? 그 궁금해서 그래. 어.
왜냐면 턱이 너무 컴플렉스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루에도 수십 번 거울 보고 어. 거울 혼자 막 이렇게 좀 자뻑에 약간 좀 이렇게 환상에 빠지고 셀카를 거의 한 제가 셀카 안 찍거든요. 이게 이제 기본 자세가 됐어요, 이게. 예, 한 십 년치 찍은 것 같아요, 지금 핸드폰에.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그 제가 그래서 궁금한 게 이제 소개팅을 앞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제가 그런 걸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이제 여자 마음을 너무 모르는 건지 이제 flirting signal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뭐 표정이라든지 고민이에요. 네.
너는 이 차 고민이 오늘 잘 왔어.
네, 맞아요.
내가 보니까 이제 네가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이제 이거 갈아가지고 이거 갈아가지고 헷갈린다고.
네.
간다라는 표현이 맞지, 근데?
간, 아니 교체
이제 진짜 이유.
아, 아,
네.
간다는 거지.
그치.
와, 이거 갈아, 이거 갈아주세요.
아, 아니, 나는, 나 이거 갈아탄다.
아니 아니. 우리 이거 유리 좀 갈아주세요. 다 하잖아.
바꿨다. 바, 아, 바꿨다. 바꿨다. 어, 그럼, 아, 맞지, 맞지. 어. 맞지.
그래서 너는 이제 이거 갈았으니까 마음가짐도 갈아야 돼.
네. 네.
음.
왜냐하면 느닷없이 옛날에는 나를 쳐다보지도 않을 것 같은 애들이 갑자기 슬쩍슬쩍 호감을 표시하고 이러면
음.
네.
얘가 인생이 굉장히 혼란이 온단 말이야. 내가 이거 기준을 누구한테 맞춰야 되지? 이걸로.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슬쩍슬쩍도 아직은 없어가지고 근데 <laughs> 지금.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는.
너 이렇게 얼굴 조금 좀 스타일 좋아졌다고 눈 높아진 거 아니야 또? 어, 눈 높아진 거 아니야 또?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아, 아니지?
네.
그때 갈 때는 그런 자리 갈 때 항상 겸손하게 그 전에 너로 생각하고 가라고. 그 전에 너로 생각하고 가라고.
아.
<laughs> 알았지?
그렇지.
알았지?
그렇지.
너는 삶 자체는 그 전에 너로 살아.
아, 네네.
알았지?
네네.
겸손하라는 얘기야.
아, 예, 예, 예.
알았지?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의 이 스토리를 너무 처음부터 다 풀 필요는 없어.
음,
굳이 모르고 있는 사람한테 어, 저 사실은 첫 만남에 제 원래 얼굴은 이거고요.
네. 아, 네네네. 네네. 아, 안 그러죠.
뭐 할 필요
예.
그럴 필요
없고
네.
없어.
유대감이 좀 어, 쌓이고 뭔가 감정이 차오르고 한
네.
그럼.
다음에
어.
네. 친해진 다음에.
아, 요 타이밍에는 내가 좀 해도 되겠다 해가지고 쓱 한번 얘기하고,
예. 음, 네네.
그 다음에 얘가 키가 크잖아. 그래서 난 보고 아, 인물 참 좋은데 가만히 있어봐. 그러고 지금 너가 앉아있을 때도 그렇고 아까 서 있을 때도 내가 얼핏 기억나는 게 그냥 이거 무의식적으로 얼굴하고 옷이 매치가 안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어.
얼굴하고 옷이 매치가 안 되는데, 약간 이, 이걸 느껴받았거든?
아, 진짜요? 예. 아, 네네네.
그냥 또 정신 차리게 좀 얘기해 줄게. 뭔가 그냥 어디 할아버지 같은 느낌이야. 어디 할아버지 같은 느낌이야. 뭐 어디 어? 약간 어.
아, 경로당 가는 느낌인가요?
너 이거 스타일도 좀 교정을 해야 돼.
좀 밝게 입어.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네가 뭐 돈 많이 쓰고 뭐 좋은 옷 입어라 이거 아니야.
네. 네네네.
요즘은
그럼.
네.
저렴한 브랜드 중에도 정말 그 아주 너무
너무 많아요. 예.
음,
이쁘고 이런 옷들이 많아.
질 좋고.
네. 네.
거기 가서 매장에도 한번 가서 보고.
네.
그리고 저기 뭐야, 몸도 좀 만들어 봐봐.
어, 예, 이제 그거 하려고요.
어, 어, 어깨도 좀 넓히고, 그럼 너는 내가 봤을 때 완벽해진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음,
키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좀 꼭 얘기하자면 이제 중요한 게 있어. 너가 서른아홉이네 벌써.
네.
너 이제 네가 누구 만나서 이제 가정도 꾸리고 이러고 싶잖아.
그쵸. 네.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내가 그때 너한테 또 내가 지금 기억해.
아, 네.
내가 너한테 뭐라 그랬어?
외모 말고 또 뭐가 있었지?
네가 경제적으로.
아, 네네네네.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한 달에 수입은 어떻게 돼?
이백이십 정도?
이백이십?
네.
음. 지금 집은 어떻게?
그냥 월세입니다.
너 서른여덟에 어? 네가 뭐 모아놓은 것도 없고 버는 거 뭐 뻔히 나올 거고, 그러면 뭐 경제적으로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 거고, 어?
네. 네.
네가 경제적으로 그분들한테 뭐 큰 매력이 없다니까?
음, 네.
어? 너 이것만 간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너 나이에는 네가 스물아홉에는 상관이 없어.
그렇죠. 네. 네. 네네.
어차피 그 또래 상대도 결혼 생각 안 해.
네.
그러나 서른아홉이야.
네. 네.
그럼 너의 경제적인 것도 생각한단 말이야.
그렇죠. 예.
아주 그냥 뭐 아무 개뿔도 없는데 그냥 결혼할 거야? 어?
아니요.
어?
<laughs> 돈 많이 벌어야죠. 네.
그러니까 돈 많이 벌기도 벌어야 되고 잘 모으기도 모아야 되고.
네네.
얼굴은 멀쩡한데 개뿔 아무것도 없대. 그럼 뭐 누가 도대체 어? 그지?
그렇죠. 예.
알았지?
알겠습니다.
열심히 살아라 그래.
야, 너 아주 맥미남이 너 사람 어, 야, 그냥 인생을 바꿔줬네 그냥.
그러니까 와, 나 깜짝 놀.
신호탄은 이 물어보살이었으니까
아니, 아니 우리가 추천을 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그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까지 변하는 거면 뭐 저 프로그램 취지에 백 퍼센트 완벽한 거지 이거는. 어. 하여튼 행복하게 살고 항상 삶은 그전처럼 겸손하고.
아, 네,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알겠습니다.
자, 열심히 살고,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소식 있으면 좀 전해줘. 뭐 결혼 소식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 갑자기.
네, 알겠습니다.
야, 이거 봐봐.
네.
이게 과거의 너란 말이야.
뽑아도 이거를.
아, 아니야. 이제 외모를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좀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느낌으로.
네네네네. 아, 네네네.
과거에 너도 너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어, 그지?
그렇죠.
그게 원래 너 아니야, 그치?
네.
행복해라.
아유, 제가 다 감사합니다.
응원할게.
네.
야, 너무 어, 축하한다 진짜.
와, 진짜 나는 보살하면서 이 약간 사람이 와, 이게 보람이구나.
어.
또 누구 한 사람이 이렇게 즐겁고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아.
그래.
이제 보살님들 덕분입니다.
그래, 그래.
그래, 고맙다, 민기야.
네, 조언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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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용기 냈습니다. 네.
운전 조심하고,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음, 그 전날에 이제 나약함, 자신감 없었던 그런 거를 좀 잊고 지금부터 매사에 좀, 좀 어떠한 어려운 일이라도 좀 열심히 부딪히고 열심히 살아가는 삶을 좀 살아가고 싶습니다. 홍민기 재기 인생 화이팅! 과거와 뜨거운 안녕을 하고 제이의 홍민기로 거듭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홍민기.